나의 몸매를 예쁘게 유지하기 위해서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아이를 낳고 싶다. 어떤 욕망들이 뒤엉키면서 임신과 출산이 비즈니스화 됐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네 가지 키워드로 보는 낭만서점. 안녕하세요. 평론 쓰는 허희입니다. 여러분은 임신과 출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임신과 출산이 서비스, 비즈니스로 제공이 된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그런 일을 다룬 소설이 한 권 나왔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어, 조앤 라모스 작가의 베이비팜이라는 장편 소설입니다. 제가 뽑은 네 가지 키워드는 첫 번째, 대리모 서비스, 두 번째, 더 팜, 세 번째, 다른 계급, 네 번째, 같은 욕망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 대리모 서비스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축구 선수인 크리스티앙 호날두, 또 배우인 니콜 키드먼, 루시 리우의 공통점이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아, 이 사람들은 대리모를 통해서 자신의 아이를 낳았다는 공통점이 있죠. 실은 이 대리모를 통한 아이 낳기가 어, 철저하게 서비스화된 형태로 아, 나의 몸매를 예쁘게 유지하기 위해서 아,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아이를 낳고 싶다라고 하는 어떤 욕망들이 뒤엉키면서 이런 대리모 서비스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도 이 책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마이클 샌델이 이천십이 년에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란 책을 냈습니다. 우리 세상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것들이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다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인도인 대리모 서비스를 이용하는 금액입니다. 아, 당시 돈으로요, 육천이백오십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칠백만 원 정도면 이 대리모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 실생활에 밀접하게 닿아 있는, 그리고 출산과 임신이라는 것을 비즈니스의 관계로 치환시키는 아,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할까요? 자, 두 번째 키워드, 더 팜입니다. 이 베이비팜은 한국어판에서 베이비를 덧붙여서 아기 농장이라고 보다 노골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여기에는 골든 오크스라는 농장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키우는 작물은 뭐 벼나 밀이 아니라 바로 아이들입니다. 골든 오크스의 의뢰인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중요한 사람들이며, 호스트들은 그들의 아기를 임신한 대가로 많은 돈을 받는다. 아기를 받고 또 그 대가로 많은 돈을 건넨다. 이것 자체로 지금 임신과 출산이 비즈니스화 됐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스카우터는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지만 실제로 대리모로 어, 일하고 있는 여성의 경우는 이 골든오크스의 본질을 정확하게 파악합니다. 여기는 공장이고 당신은 상품이에요. 자기 아기와 관련된 모든 것에 호스트들은 집착하니까요. 새로운 종류의 나르시시즘이죠. 농장이 하는 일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들의 나르시시즘을 충족시키고 더 부채질하는 것. 나르시시즘이라고 해서 자기 도취의 의미로 이 사람들이 이곳을 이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골든 오크스의 진실을 리사는 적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뽑은 키워드는 다른 계급입니다. 조앤 라모스는 어렸을 때 미국으로 이민을 온 필리핀계 미국인입니다. 필리핀 출신이다 보니 당연히 미국에서 다양한 어, 일에 종사하고 있는 필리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조앤 라모스 같은 경우는 좋은 대학에 입학해서 나중에 언론계와 금융계에 진출을 하게 되고요. 또 뉴욕 맨하탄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드림을 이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기 주변에 필리핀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조앤 라모스는요, 맨해튼에서 내가 아는 필리핀 사람들은 내 친구들을 위해 일하는 신생아 보모나 유모, 가정부, 청소부들 뿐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렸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앤 라모스는 여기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직접 듣기로 합니다. 그러면서 이 베이비팜이라는 책이 사실성을 가지고 여러 이야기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죠. 분명 이 소설은 허구이지만 그것이 단지 상상력의 산물이 아니라 실제 있을 법한 이야기라는 것을 충분히 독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말이죠. 네 번째 키워드로 뽑은 건요, 같은 욕망입니다. 어, 착취받는 사람들은 착하고 어, 착취를 하는 사람은 나쁘다라는 이분법적인 도식을 따르지 않습니다. 실제 여기에 보면 대리모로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대리모 주변에서 그 일을 만들어내는 사람들도요, 제각각 어, 그 위계가 좀 나뉘어져 있고 어, 그 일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욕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주인공격이라고 할 수 있는 필리핀인 이 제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인은 어린 딸이 있는데 그 딸을 사촌 아테에게 맡겨두고 지금 누구의 아이인지도 모르는 어, 아기를 임신하는 상태로 와 있거든요. 근데 이 제인의 목적은요, 앞서 이야기했던 바로 이 대리모 서비스의 이용자들의 욕망과 똑같습니다. 우리 딸을 잘 키우고 싶다라는 거죠. 이 책이 지적하는 바 어, 이렇게 쓰고 있는데, 하나같이 원하는 건 자기 아기가 우위를 차지하는 거라고.
어, 이 다른 계급에 속한 사람들도 실은 같은 욕망을 품고 있음을 적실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요, 뭔가 통쾌함을 주진 않지만 우리를 참 많은 생각에 빠지게 하는 작품입니다. 제가 베이비팜을 읽고 떠올린 한 줄 평은 이렇습니다. 몸에 값을 매기는 세계의 조상. 몸값이라는 말을 참 많이 쓰곤 하는데요. 특히 스포츠 스타들의 경우에 이 연봉 대신에 몸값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국어사전에서 몸값이라는 말 찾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팔려온 몸의 값, 사람의 몸을 담보로 받는 돈, 사람의 가치를 돈에 빗대어 낮잡아 이르는 말이라고요. 어느 경우에도 몸값이 좋게 표현되어 있는 경우가 없습니다. 근데 이 몸값이 정말로 어, 임신 또 출산이라는 인간이 가장 숭고하게 여기는 영역에까지 침투를 해서 가격표가 매겨진다는 사실에 우리는 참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세계에 대한 이 그림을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한 줄 평을 달았고요. 아, 이 책의 별점은 네 개입니다. 네. 이 책의 결말이 갖는 호불호 때문에 별 하나를 제외를 했습니다. 저는 이 책의 결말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어, 말씀드린 대로 이 책은 뭔가 통쾌함을 안겨주는 그런 작품은 아닙니다. 권선징악의 구도 같은 것도 없어요. 그래서 읽고 나면 아우 답답해 어, 이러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 <laughs> 예, 제가 별 하나를 뺐고요. 또 조앤 라모스가 처음 쓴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그 서사의 어, 전개의 방식이나 캐릭터의 구축이나 어, 아주 훌륭합니다. 어, 여러분께서도 이번에 이 책을 읽어보시면서 어, 오늘날 한국 사회를 돌아보는 지표로 삼아보시면 어떨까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네 가지 키워드로 보는 낭만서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